다 됐어요?
이렇게라도 파란색이에요, 근데. 예쁘게 같이 섞어.
이렇게 하면 돼. 아무도 안 나와, 아무도 안 나와.
아, 그래?
나 이거 이거만 나오면 돼.
오.
그거 나오나? 나오는 거 같아. 소리가 나올까? 내 핸드폰이 버텨줄까?
근데 핸드폰 괜찮겠어? 그니까. 보조 배터리로 가능해?
당연하지. 이것도 되게 달다. 이거 나도 맡아볼래.
뭐가 달아?
이거.
나도 맡아볼래. 아, 향수 뿌리는 거구나.
응, 이거 냄새 내 거야. 이거 은호가 추천해준 이거야.
오, 좋다. 은호 남자 향수.
응.
이게 무슨 향수야?
은호 남자 향수. 그거는 흰 티 입었을 때 뿌린다.
모나데이. <laughs> 달달한 향수.
잘 안 나와. 나도.
근데 이게 좀 단향이 생기면 좀 더 괜찮은데?
카레 주세요, 카레. 응. 이거는 좀 깔끔한, 상쾌한 느낌.
괜찮아. 깔끔한.
뚜껑
맡아보실래요? 방금 맡은 냄새 아니에요?
아, 다른 거야. 이거는 뭘 맡고 싶어?
모나데이. 오, 은호가 추천한 두 번째 향수.
오, 이거는 맡아본 적 있는 것 같아.
이게 단향이 약간 포도향으로 만든다고 해가지고 이거 살까 말까.
이거는
점점 달아져.
얘는 이게 이거 잘못 사면 멀미한다.
솜사탕 같은 향이야. 점점 달아져요.
100%. 나 그래서 향수 잘 못 뿌리거든.
멀미한대. 그거 멀미 냄새나?
멀미. 멀미 할 수 있을 것 같아. 버스에서 맡으면. 아, 이거 멀미.
나무 냄새나?
약간 할 수 있을 것 같잖아.
괜찮은데 생각보다? 이것도 단데?
어, 달아.
근데 단 거 좋아하는구나.
응. 그 fragrance 그것도 딸기 그거잖아.
그러니까 좀 더 달잖아.
달콤달콤. 응, 맞아.
먹어도 됩니까?
네.
네. 포장 해서 갖고.
리액션 해줘 먹고. <laughs> 리액션 해줘. 여기 이렇게 나오게. 부담돼.
맛있는데?
<laughs>
약간 제 취향이긴 해요.
무슨 그건데? 이거 피칸?
피칸 카라멜?
응. salty 카라멜인데 그냥 카라멜이야?
근데 꽤 괜찮아.
어, 너무 잘 보여.
그냥 카라멜 같아. 살짝 짠 것 같기도 하고.
저희 여기서 5시 반에 나가야 돼요.
생각보다 빨리 나가시는구나.
좋아요. 어떻게든 최고 작은 걸 보여. 네.
왜요?
없어요? 생각색이야? 진짜 작은 거 먹었는데?
뭐야? 뭐야?
키위인가? 레몬 어쩌고.
블루 레몬 어쩌고. 내 입맛에 안 맞는다.
많이 시다. 레몬, 그냥 레몬 마들렌 생각하고 먹어.
많이 셔?
맛있어.
이 메모 이렇게 세우면 메모 나와?
응, 너무 귀여워.
얼굴 나와?
응.
세워놓자. 나름 플리로그니까.
그니까.
아, 플리로그 하시는구나.
<laughs> 저희 쟁컨 해야죠. 응. 쟁컨 빨리 해줘.
아, 내가 얘기하면 돼 이제?
어. 자, 여기부터.
예.
어.
연생으로 말해야 되나? 야, 내가 생각난.
응, 연생으로. 어.
잠깐만, 연생? 내가 연생이 계산이 안 돼가지고.
몇 살 차이? 우리랑 몇 살 차이?
몇 살 차이 같아?
우리 씨랑 몇 살 차이 같은?
한 21살.
21살. 좋아한다.
21살.
<laughs> 여기는?
여기는 23살. 저희 동 친구 같아, 둘이.
어, 진짜요?
친구긴 하잖아.
그치. <laughs> 아니, 여기랑 여기 친구야.
아니, 여기 아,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둘이 친구야.
아, 응. <laughs> 아, 응.
<laughs> 21, 21, 23. 엄청 나이, 우리랑 많이 안 차이 날 것 같아.
어, 안 차이나.
그래가지고.
우리 몇 살인데? 우리 21살인데 여기 21살 불러놓고 10살 차이인데.
아, 그렇구나.
10살 차이인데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날 것 같아.
맞아요. 어리긴 하시네.
아, 다행이다. 개웃겨. 정답 공개해주세요.
정답이요? 아, 이렇게 하시죠.
저는 내 나이가 몇 살이지? 연도로만 기억을 해가지고 이런 일 처음이었어요.
나도 그래, 맨날 연도.
저를 그렇게 봐주시는 분.
아, 그래.
감동적이에요.
너무 어려 보여서 이게 두 분이. 그래서 처음에 아, 10대인가? 그래서
당황스러운. 10대요?
너무 10대요?
당황스러워. 좋은데? 아, 내가 알바하면서 맨날 언니, 이모 이 소리 들었는데 진짜 기분 딱 좋았던 적 한 번이 학생.
응. 응.
기분 깨져가지고 아, 네. 다 해주고 싶고 막.
너무 웃겨.
언니, 이모 이러면 그냥 이러고 있는데 학생하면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네. 아, 엄마 소리 들리는데. 아주머니 잠깐만 이러면서.
안 돼.
열받아 안 돼.
미쳤나? 공개해주세요.
아.
나 몇 살이라고 해야 되지?
너 몇 살이라고 했어? 앞자리가 달라요, 이 친구는. 30대예요? 아니, 깜짝이 말고.
감사합니다.
안 가, 요즘 게임하느라.
그니까
죄송합니다. 테무에서 성공한 것만 자랑하고 없어졌죠. 테무에서 성공한 가방이야. 얼마야?
얼마게?
얼마게? 18,000원? 다운.
13,800원.
다운. 12,000원. 8,000원. 12,000원.
12,000원?
12,000원.
근데 그렇게 높게 드시면 얼굴 나와요.
<laughs> 네, 조심하겠습니다.
다시 안 보이게 해주시겠어요?
소개하면서 꺼내셔야죠. 알겠어요.
유튜버처럼?
네, 이거 오늘 제가 챙겨 모았고요.
네.
이거 떨어져서 너무 슬프네요. 어디지? 아, 그거 진짜 잘 떨어지더라. 나도 어디 갔어?
아니, 어디 갔어?
원래 뭐가 달려있어?
카라비너 낄 수 있는.
그 같은 그런 거. 여기 있다. 이런 떨어져서 슬프네요.
근데 얘가 너무 두꺼워.
응. 아니 근데 딱 잘 들어갔어. 응, 응. 안 사겠어요.
아니 근데 카라비너가 그 다른 거 키링 같은 거 끼라고 해놓은 거잖아.
응. 맞아.
근데 너무 두껍게 해가지고 낄 수가 없지 않아?
맞아. 나도 장난하나? 너무 뚠뚠해.
맞아, 너무 뚱땡이.
그것도 갖고 왔어? 아, 운동기구 가방하고 키링 도전해 뭐 만들어 가져온 줄 알았어.
운동 갖고 왔어요. 아, 이거
내 머리끈 이가 에어팟 케이스를 바꿨답니다.
깜짝.
테무산인가요? 맞아요.
아, 너무 예쁜데.
귀엽다. 테무산은 약간 뚱뚱하더라. 응.
노아 키링을 사셨네요.
기름종이. 화장품. 이거 그냥 얼굴 투명 바르려고. 좋아?
치약 같아.
응, 괜찮아. 이거 저거 다이소 거.
원래 애견인들
아. 닥터 오라클이 만드셨네? 맞습니다.
오라클 씨?
오라클 닥터.
애견인들
핸드크림.
개선책 포함
아니.
왜 made in이 아니죠?
조말론이네.
조말론이에요. 아, 네, 다음.
그게 전부야.
try 해봐도 되나요?
네.
헤어앤 스윗이야. 이것도 갖고 근데 카메라가 진짜 구려 내 거.
그게 전부예요. 다들 선물. 내 거 그 감성인 거지 뭐.
그치, 그치?
응, 그 감성인 거지.
아니야, 괜찮아.
끝이야. 그래.
그치. 근데 원래 키링 잘 안 다세요?
네. 잘 안 따긴 한데 여기 있어요.
아,
<laughs> 나도 숨겨놓긴 했는데. 가방에 뭐 없는데 진짜?
근데 좀 크신데요, 가방이?
가방? 뭐 없는 거 치고는 크다.
아, 다들 이렇게 들고 다니시는구나.
같이 샀어? 아니긴 해. 보여줘야 되나요? <laughs> 동물 아이템이요.
귀여워. 이거요? 브라자까지.
이게 은근 가방 나오기 전에 안경이긴 아니, 나오고 나서도 샀어.
진짜. 산 거.
이건 제 안경이긴 하지만
아, 그래요? 안경. 그다음에 이거는 제 친구가 만들어준 거긴 하지만 파우치.
귀여워. 와. 야, 색깔도 너무 예쁘고.
또 화장품. 이게 끝이에요.
진짜.
네.
그리고
휴지. <laughs> 없는데 별거? 폰이 두 개네. 네, 폰.
아,
우와.
응.
이게.
없어요.
삼성 이거 잘 돌아가요?
네.
삼성이 더 좋아. 아니, 나 하다가 저 중간에 자꾸 끊겨가지고 그때 삼성 또 알았어.
그리고 에어팟 케이스. 응.
한때 막 그 삼미로 막 안 들어간다고 했었어.
응. 아, 안 돌아가긴 하는데 그래서 밖에 나올 때는 돌리고,
귀엽다. 키링은 뭐야?
아, 계속 확인하시면서.
네, 그리고 집에 있을 때는 이걸로 돌리고 그래요.
귀여워.
미야오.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와, 내 사람이 있잖아.
키링. 주렁주렁.
주렁주렁.
<laughs> 이거 말고는 없어요.
귀엽다. 볼이야?
어. 오. 없습니다. 끝이에요. <laughs> 잘 돌아가죠?
제 외관.
이거다. 아, 이걸로 돌리는구나.
베리즈.
응. 그거 블루투스 그거 해놓은 거 있잖아.
이거는 남예종 코어로 꾸몄고요.
나 근데 저거 별로 귀엽죠? 그 햇빛 되려는 거.
해피.
아, 맞아.
리본 자랑해줘.
햇빛 노란색. 근데 또 밖에 나올 때는 볼 수 없으니까.
제가 만들었어요.
근데 진짜 예뻐. 팔아도 될 것 같아.
진짜 나 리본 파리 할까봐.
팔아줘. 응, 진짜. 어, 좋아, 좋아. 바로 수 있겠구나, 지금.
헐, 달아봐주세요.
방금 어디서 나 애병 안 들고 왔어.
얘를 애병이라 하는구나. 나 처음 들었어.
애병.
그니까.
애기, 애기 아병. 애기 아병.
애병 처음이야.
애병. 처음 들어봤어. 진짜로? 너네 인토네이션만 좀 해라.
저희 매무는 좀 깨끗하죠?
왜 그러세요? 왜 말을 그렇게 하세요?
<laughs> 저희 매무는 좀 깨끗해요.
제 애도 깨끗해요.
진짜요?
회색인데요?
바닥이구나.
아, 이거 포카 있네, 안에.
이거 어떻게 뜯어? 아니 근데
색이 다른데요?
비슷해, 포즈랑.
색이 다른데요?
아니야.
노란색 하얀색인데요?
아니야, 아니야. 전혀, 전혀.
<laughs> 노란색 하얀색인데요? 이거 남아도는 포카.
남아도는 포카.
맞아.
그래서 그냥 붙었어. 저 나가더라가지고 진짜 별거 없고요. 진짜 뭐 없어요. 핑크리스, 제 눈.
오늘 렌즈 안 꼈어, 그러면?
저 원래 항상 렌즈 안 끼는데? 저 살면서 렌즈 한 번도 껴본 적 없어요.
눈 시력이 얼마야? 시력이 얼마야? 오늘 잘 보려고 가져온 거야?
나 <laughs> 아니 평소에 좀 가지고 다니긴 한데.
잘 보려고.
아, 그래?
이거 어떻게 껴?
어.
헐, 몰랐어.
그냥 쓰지 않았나?
맞네.
자, 버라페 티켓이고요.
티켓.
자체 모자이크. 모자이크 하기 힘드실 테니까.
맞아요.
근데 이거 진짜 빵빵하다.
이거 어떻게 돌려?
아, 돌렸다. 아니, 그냥 꼽으면 되잖아. 고무줄이야.
아, 방금 튕겨나갔잖아.
아, 그래?
어.
아, 이것도 새 겁니다.
제 보배.
이럴게요. 감사합니다.
보배 이거 적힌 거. 저번에 찍으려다 실패했어.
근데 이거 잃어버렸다고 하지 않았어? 다시 찾았나?
사놨어, 집에서. 사랑의 밤비가 적혀있는 제 보배고요.
제 보배 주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찍으셨나요?
네네.
아, 근데 진짜 없는데? 그냥 쿠션이랑 틴트. 끝이에요. 안 하고요.
다들 이 틴트 쓴다.
키링 자랑. 키링 자랑
아니다.
건전지. 아, 건전지.
지금 껴? 그게 낫겠다.
건전지. 아, 그래?
응, 응.
지금 까야겠다. 아직 택도 떼지 않은. 와, 캡 이게 이렇게 있었네?
응원봉 가방.
We are Team Slave 써있네.
가방 추천하시나요?
아니요. <laughs> 너무 부피가 작아요.
아니래. 완전 응원봉 가방.
너무나 부피가 작습니다.
나도 있는데. 응. 그냥 응원봉만 들어가는 거.
맞아, 응원봉만 들어가가지고.
끝?
끝인가요?
네, 끝입니다.
저는요.
네.
이게 꿈에서 온 이게 제 가방이고요.
이게 제 가방이고요.
네.
그래?
아까 열심히 키링을 다듬는 거 봤어요.
맞아요.
반대로.
은호랑 은호랑 키링이랑 이거는 선물 받은 거.
아, 뒤집혔어. 뒤집혔어. 뒤집혔잖아.
너무 예뻐.
그리고 여기는 네,
응,
여기도 받은 거.
이것도 선물 받은 거고 이거는 메디힐.
예쁘다. 뭐 안 달았어? 나는 없어 저거.
응. 네, 안쪽은요.
근데 가방이 진짜 크시네요.
네, 좀 커요. 이거는 은호 닮아서 산 파우치.
오, 대박.
괜찮지? 은호 닮아서 산 파우치.
어머, 우와.
복실복실해.
얼굴은 없어?
얼굴은 없어?
얼굴은 없어.
여기서 파란색으로 보여가지고.
얼굴은 없고.
맞아, 여기 너무 파란색이고 카메라에 웃겨.
그냥 귀랑 꼬리 있는.
살살해요. 살살해요.
은호 생각나서
귀여워.
샀고요. 여기에는 맞아요.
드디어 사무실 했구나. 맨날 따로따로 갖고 다니다가.
충전기랑 립 같은 거 들어있습니다.
드디어 한 곳에 모였어. 그러니까.
네, 이어폰도 들어있고요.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스티커도 들어있습니다.
스티커.
스티커는 그냥 핸드폰 꾸미려고 가져왔어요.
와우.
핸드폰 귀엽죠?
찍어.
방금 꾸몄어요.
자, 은호 바글바글. <laughs> 잘 챙겨서 나왔어. 이거 조심해. 나 새로 바꿨잖아. 아, 맞다.
이거는 무무 가져왔고, 이거는 건전지랑 파츠, 은호 파츠 이따 바꾸려고요.
무모. 지금
바꿔. 아, 네. 건전지도 끼워야 되니까.
파츠 사고 한 번도 바꾼 적이 없어.
은호 그리고 짱레이브.
귀여워.
오늘은 완전 은호코어.
근데 원래 항상 그랬잖아.
그건 맞아. 하고 이거는 사은품으로 받은 향수. 이거는 카메라.
카메라 똑같은데?
혹시 몰라가지고 카메라 가져왔고요.
오! 어때요? 뭔가 완전 향수인데?
저도요.
닝닝이 왜 이러고 완전 위스키 향 난다.
오, 진짜.
그래, 닝닝 위스키 그렇게 좋아하는데.
보조 배터리.
오, 보조 배터리.
완전 보조 배터리고요.
조금 방향을 완전 그
100%입니다. 이따가 버라페를 2시간 동안 있으려면 100% 충전기는 다녀야 되고요.
내 동생이 향수를 판매했어가지고. 아니야, 백화점에서.
이거는 지갑. 여기다가 키링도 달았어요.
향수를 진짜
대박. 예뻐. 손톱이랑 딱이다.
그 뭐였지?
응.
응, 다 이랬어. 그래서 이랬어가지고.
이 안에는
맞아.
플레이브 카드랑 멤버십 카드랑
오.
근데 이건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 회사 카드랑 신용카드랑.
뭐야, 저런 걸 다 갖고 왔어? 다 갖고 왔어.
네, 다 가져왔어요.
다 들고 다니는 애다. 뭐야, 오늘 진짜 가방 10kg 되겠어?
보부상, 보부상.
저 키링, 저 키링.
그리고 안경이랑.
다들 안경을 가져왔네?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잖아. 나 이거 애들 잘 봐야지.
안경 이제 마지막 중앙에
이게
어머.
가방
가방 안에 가방이 있었구나.
아니, 따로 담을 데가 없어가지고.
소나무 같은 거?
약간 너무 있지 않아? 이렇게 펼쳐보면 멍멍이랑
나 머스크향 나는데? 그치?
그리고 번쩍번쩍 콘서트 뭐야?
야, 이거 번쩍번쩍 미쳤어. 가방 안에 가방이. 가방 안에 가방이 있다고? 아, 컴팩트. 야, 그렇게 들고 다닐 거야, 그래?
새로워서 가 끝이 아니죠.
끝이 아니야?
여기에 도우노 명찰이 있습니다.
좀 내려줘. 얼굴 나올 것 같아.
원래 가지고 있었습니다. 도우노 명찰까지가 끝이에요.
그냥 어딘가 있을 텐데.
많다.
여전히 찾지 못했어. 어디에 있는지. 맨날 이러고 있네.
저는 키링이 아주 주렁주렁 달았고요.
네. 강아지네요, 강아지.
강아지 포기 못했고요. 오늘 받은 거.
제가 만들었어요.
찰떡인 것 같아, 카라비너.
날개 달아.
노아.
노아랑 하민이랑 노란색 멜로.
하민이. 노란. 회색이야. 노란색은 좀. 왜 그래, 왜 그래. 기죽이지 마.
약간 태닝이야.
이건 뭐죠?
인형이요.
와, 터질 것 같아. 안에 노아 들어있네요.
네. 모자 떴고요.
아니야, 니 거.
이게 포인트. 제가 만들었어요.
귀엽다.
그리고 노아, 그치?
노아, 노아잖아. 노아. 파크램보도 있죠?
네.
파크램보 왜 MD 재판 안 해주시죠?
이거 훔치려고 가방 가지고 아니, 아니, 절대 아니야.
파크램보 MD 왜 재판 안 해주시죠?
이거랑
네.
이거는 티켓이랑 포카랑 여권이랑.
네. 다 들고 오셨네요?
네.
다이어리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자랑.
컴팩트 저기 그거 첫 번째 그거.
알아.
고마워요.
뻥튀기.
오케이.
고마워요.
주세요.
저거 진짜 잘 부서지고.
맞아. 이거 여기가 막 까져. 왜 초코에만 뿌렸는지 전혀 모르겠고.
아, 진짜.
그러니까. 이게 고장나서 그런데.
플레이다.
아, 그래?
응. 여기 플레이브도.
와, 아니야, 이런 말 해도 녹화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죠? 뒤에 편지.
잠깐만. 이거 메딜.
메디의 편지야?
응.
아.
그 키링. 팬카에서 한 거.
아.
이거는 돈 주고 산 거.
아, 귀엽다.
그리고 포카 받으면 넣으려고.
아, 포카통도 가져왔구나.
네. 여기는 어머?
어?
와, 이따 이렇게 보면 어떻게 꺼내지?
칼이랑 가위.
아, 칼이랑 가위.
배터리. 배터리 빼야 돼.
배터리 아예 플레이브 그거네.
네, 샀어요.
와, 이거 뭐야?
이거 콘서트.
잘생겼네. 누구 애들이지?
이번에도 도장 같은 거 줬으면 좋겠다. 진짜.
안 돼, 나 여권 안 들고 왔단 말이야.
근데 나도.
내가 들고 왔지. 나 혼자 찍으려고. 팔아.
<laughs> 여권 찢어가야겠다.
아, 안 돼.
찢어가, 찢어가.
내놔, 내놔. 마스크.
마스크는 항상 가지고 다니시네요?
네.
드디어 사갔어. 그거 어떻게 꺼내시려고요?
축하드려요. 이거, 아병.
아, 뿅.
아, 그거 이따 생각할래요.
이거 너무 귀엽다.
그치, 귀엽지?
응.
이거 원래 파우치가 밖에 있었는데. 맞아, 아니, 늘라고 하다 보니까.
필수. 아병과 핸드크림.
이거 다 아, 너무 해냈어, 해냈어.
메모. 오늘 받은 거.
진짜 터지겠네.
이거 제가 드린 거. 은호 양식.
진짜 봐봐.
제 지갑 1.
지갑 1?
네.
지갑 2도 있어요?
네.
지갑을 진짜 많다.
이것은 포카 받으면 넣으려고.
포카통이 하나 더 있지 않았나?
다른 거고요. 약통이고요.
약통이요?
네.
건강을 위한 약인가요?
단체 포카. 그리고 오늘 받은 거.
단체 포카?
단체.
아, 단체 포카.
맞다.
뭐야?
그게 뭐야?
가마비 상품입니다.
제 거예요!
우와, 좋겠다.
이거까지 드릴게요.
뭔데요?
빈 거예요.
아! 저 근데 진짜 너무 이거 그대로 달아야 돼.
모자.
모자.
너무 가깝더라고요.
검은색 모자.
그 무대랑 너무 가까워서 얼굴이 나올 것 같아서.
아, 쓰고.
아, 와, 진짜 준비가 철저하다.
파우치.
이거 무슨 파우치예요?
생각도 못했네.
이거는 비상용 쓰레기 봉지랑
아,
우와.
아이브로우.
아이브로우. 쓰레기 봉지와 아이브로우가 같이 있네요.
이거 이어폰.
이어폰.
그리고
우와, 갬성이야? 둘이 이어폰? 아니, 진짜 뭐 많다.
배터리 또 있네.
앞에 또 있어.
가마비.
어머, 핀이야. 강아지 핀?
그리고 이거 팔찌 만든 거.
팔찌. 아, 맞다, 이거.
근데 많이 늘어났다.
아니야. 전혀 늘어나지 않았어. 원래 컸어.
원래 컸어. 원래 컸어.
거기 시킨 대로 하면 엄청.
아, 맞아, 맞다.
저 키링은 은호인가요?
네, 귀여워요 이거.
은호의 반응은 브로콜리.
그리고 이거 달아줬어요.
아, 예쁘다. 귀엽다. 저 주실 아니에요.
제 거예요.
괜찮아요.
5억에 팔게요.
우와.
5억이면 집 한 채도 사겠다.
이거 그냥 비상. 내가 이거 팔아서 집 살라고.
아, 아무도 안 살 거야.
안 돼. 비누.
비누.
이어폰.
이어폰도 이거 그거랑 이거는 그냥 은호.
오, 네.
이것도 은호.
은호 왜 이렇게 많아요?
은호 사랑해서.
아, 너무 예뻐요.
이거는 만들었어요. 이것도 만들었어요.
아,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요? 직접 만든 거예요?
네, 네.
케이스도 예쁘다.
케이스를 직접 만들었다고?
이것은 보조 배터리.
하나도 안 먹어.
아, 보조 배터리 가방.
하나 커피 안 먹어.
배불러.
지갑 2.
나 진짜 사진 보는 기분이야.
지갑 2.
어떤 지갑이에요?
진짜. 기가 막히다, 기가
진짜 지갑이야.
아,
막혀. 나 좀 돼지야.
이거 네, 플레이브.
트래블
제일 조금 먹어놓고 지금.
네?
안에는 영수증이 있고요.
나 그냥 맨날 막자야.
그리고.
또 있나?
지갑도 터질라는 거야? 뭐야, 다행이다.
이것은 비밀.
어?
비밀이야.
휴지가 또 있네.
휴지를.
퍼스.
파스를 왜 가져?
비상용 가방.
파스를 들고 오는 플리가 있다?
파스는 들고 다녀야 돼. 그리고 이거는 화장품,
언니 필요한가? 그리고 얘 종합병원이야 언니 이거.
보조 배터리, 틴트, 머리핀.
보조 배터리를 그러니까
핑크 완전 귀엽게 생겼어. 이렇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대 거 아니에요?
네, 보조 배터리 3개 필수고요.
우와, 그게 핑크야?
마스크.
핑크.
이러니까 보부상이지.
아니지, 너가 더 많았어. 그리고 손소독제.
아닌 것 같아.
손소독제도.
끝!
끝!
네. 너무 더러워.
이거 산소미.
너무 더러워.
와, 진짜 많다. 휴지를 두 개나 가지고 다니시고, 아니요, 파스를 들고 다니시고.
하나 문화해드릴까요? 아, 괜찮으세요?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 파스가 필요하신 거예요.
아, 그렇구나.
어깨 결리니까.
왠지 힘들더라.
아, 몰랐구나.
그래도 진짜 아기자기 하시네요.
많이 줄인.
줄긴 했어.
많이 줄였어.
줄었나?
전보다.
원래 이 자리가 다이어리 자리야. 여기 한 칸이.
아,
다이어리만 두는 거 아니에요?
맞아, 맞긴 해.
이건 뭐 했던 거야?
그거 아까 아이브로우랑 이어폰이랑 쓰레기 봉투.
쓰레기.
쓰레기 봉투.
아, 이거 개웃기다. 튀어나온 거.
어떡해, 다들 탈출하려고 하고 있어.
끝. 끝.
그거 여기서 빼면.
티켓들이 꺼내서 신분증과 준비해주세요. 네, 3번 테이블로 가주세요. 안녕하세요. 확인해드릴게요. 예매하신 분 아까
해요. 네.
아까 그거 한번 들어왔는데 이거 두 개를 같이 넣어서 네, 생년월일 말씀해요. 포카는 어떤 걸로 드릴까요? 두 장 다요?
네. 오른쪽
티켓 먼저 드릴게요. 팔찌 오른팔에 감싸드릴게요. 팔찌는 다 똑같아요. 팔찌 잃어버리시거나 훼손하시면 재발행 안 되세요. 네, 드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입장 도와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바로 입장 도와드릴게요.
눈 감으면 우리 별이 반짝이니 조금은 잊게 할지도 몰라. 너도 그런 걸까.
그래왔었으니까 네가 나를 찾아왔던 그 순간 너의 흔적들을 따라가서.
중간에 집에 돌아가시는 분 없겠죠? 마지막까지 즐겁게 공연 즐기고 집에 가기로 약속! 자, 저희 플레이브도 함께하는 MBC Virtual Live Festival with 쿠팡플레이 행복한 공연 되시길 바라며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잠시 후 5분 카운트다운 영상이 플레이되면 마지막 5초는 다 같이 큰 소리로 외쳐주세요. 그럼 이따 만나요. 안녕! 정말 멋지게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또 무대를 준비해 주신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한데.